요즘에 꼰대라고 그러잖아요.
네.
부부의 세계 지금 시작합니다.
이 수요일 시간인데 야, 참 들을 때마다 느끼지만 이 시그널이 너무 웅장해서 뭔가 엄청난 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네.
우리 여러분도 많이 기다리고 계신 시간입니다. 이 부부의 세계, 저희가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음. 네.
지금 요 장안의 화제입니다.
주위에 계신 분들이 공감이 많이 되시는지 뭐 다 내 얘기 같고.
음. 너무 또 재밌고 쉽게 풀어주시니까 여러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데
그 저는 그 기억나잖아요. 아, 자, 인사 먼저 할까요?
인사부터 하시고, 예.
예.
자, 오늘 저희 또 부부의 세계를 위해서 우리 두란노 부부학교의 공동 미주 팀장님이십니다.
네.
김영민 그리고 김카니 선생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어려운 말을 못하는 <laughs>
네. 네,
아니, 그게 너무
부부예요.
그래서 쉬워요.
좋아요. <laughs> 아니, 그게 너무 좋아요.
네.
재밌고.
어려운 거 몰라요.
어, 저희도 몰라요.
저희도 몰라요.
예.
<laughs>
아, 진짜 칠십억 명 중에 한 명이라는 게 너무 제 뇌리에 각인이
네.
아,
되면서 제가 이제 어제 들은 거 오늘 잊어버리고 그러는 아이인데 그게 딱
네.
어,
기억이 나요.
네, 빨리
그만큼.
오케이.
칠십억 분의 일을 빨리 찾으십시오.
네네. 아, 그러길 바라네요.
네.
칠십오 분의 이, 삼, 사를 재지 마시고 돼요.
<laughs> 일만, 제발 일만
일만.
네, 네.
나타나기를. 네.
그러니까요.
네.
자, 오늘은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우리가 지난번에 부부란 무엇인가, 또 결혼은 무엇인가 이런 어려운 문제를 질문을 던지고 같이 알아봤는데,
네. 네.
네.
이제부터는 우리가 이제 부부는 한 팀이 되어야 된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는 걸 가지고 이제 계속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오, 예.
그래서 팀워크가 중요해요. 어느 팀이든지 아무리 개인 실력이 좋다 하더라도 팀워크가 깨지면 바로 승리할 수 없고 이제 질 수밖에 없지
팀워크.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않습니까?
예.
맞아요.
그래서 부부와는 그 팀워크가 더욱더 중요합니다. 어떤 요소들이 부부의 팀워크를 깨는 요소들이 있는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잘
아.
대처.
알고 대처할 수
네.
음.
있을까, 네, 그런 걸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음.
제가 먼저 좀 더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두 분 보시면서
예, 예.
음.
어떤 부부의 모습 봤을 때, 아, 저게 부부 모습이다라고 참 좋게 보셨어요. 한훈 씨는?
좋, 좋게 보이는 부부요.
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거울 봤을 때, 뭐.
본인네 부부.
아, <laughs> 역시 오늘도 느끼하게
<laughs> 네. 네.
아, 그럴 줄 알았어.
대답을 하고, 네, 네.
아니, 근데 제가 어릴 때는요, 그건 있었어요.
네.
네.
진짜로 어릴 때 미국에 살면서 노부부셨는데, 중년의 노부부이신데, 백인분들이셨어요.
음.
공원에 잊혀지지가 캐딜락을 타고 딱 오셨는데, 남성분이 하얀 머리를 하셨고, 딱 내리시더니 옆으로 돌아서 문을 열어주는 거예요.
아,
네. 그랬더니 할머님이 옆에서 내리시고, 부부죠.
어.
아, 솔직히 부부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laughs> 부부지.
그래서 어, 지팡이 이렇게 하고 둘이 손을 꼭 잡고, 고로 가서 이제 호수에 백조랑 있는데, 거기서 딱 앉아갖고 계신데, 저는 그때 친구들이랑 있었거든요.
음.
막 농구하고 하느라고.
음.
너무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렇지.
제가 그때 이십 대 때인데.
그렇지.
아,
음.
그래서 저는 꿈을 꿔서 나도 저렇게 꼭 되고 싶다. 근데 나이가 들면서 지금 말씀드렸지만 그분이 꼭 부부라고까지 단정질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음. 아이, 정말. <laughs>
이제는 이십 대 때는 당연히 부부일 거다. 너무
아, 너무나
음, 음.
아름답다.
그렇죠,
다정하니까
어,
그렇죠.
아니, 손을 꼭
아이보다.
네.
잡고 문 열어주고 하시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어.
네.
아, 좋은 기억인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유리 씨는?
어, 최유리 씨는 또,
저희는 이제 가족이 여기 좀 많아가지고 이제 가족끼리 이제 큰 차를 빌려갖고 여행을
네.
음, 음, 음.
가는데 흥이 나잖아요.
네.
가족들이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무슨 그 트로트인가요? 뭐 안동역에선가?
네.
<laughs>
네.
네.
전 그때 그 노래를 몰랐는데 저희 이모 부부가 노래 한 곡을 뽑아주겠다 그러면서 그거를 틀더니 둘이 그거를 중창으로 막 노래를 막 부르는
와.
네.
거예요. 아, 저렇게 코드가 잘 맞을 수가 있나?
어, 너무 좋다.
부부가?
네.
네.
야, 저렇게 살면 너무 재밌겠다. 예, 저렇게 재밌고 코드가 맞고
네. 코드가 맞았어.
네.
네.
얘기도 잘 통하고 저렇게 친구처럼 살면 저런 부부는 너무 좋겠다.
어허.
뭐 그런 생각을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노래하면서 화를 낼 순 없으니까.
예.
<laughs>
어, 이게 더 재밌는데요?
참.
제 거 넘어가죠. 제 거 재미없었어요. 네.
아니, 두 분 다 좋은 어떤 그 부부의 삶의
어.
네.
음,
단면들을 보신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거를 나의 삶에도 나 우리 부부도 저런 걸 해보고 싶다라는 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이 되는데,
그렇죠. 네.
음.
일단 그거를 막상 실행하려고 그러면은 일단 저 한훈 씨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캐딜락을 타고 있지 않고 또 아내가 문을 열어줬는데 왜 안 하던 짓 해가지고 이상하게 분위기가
음.
<laughs> 그렇죠.
없어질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또 최유리 씨 같은 경우에는 뭐 안동역을 부르려고 그러는데 남편 되는 사람은 클래식만 좋아하는 사람이라
네. 네.
어,
전혀
아.
맞아.
같이 해줄 수 없다든가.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고 해서 나쁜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좋아 보였던 그런 모습들이 나한테는 적용이 안 될 수도
음.
음.
있어요.
네.
맞아, 맞아.
그럴 때 그것 때문에 우리 부부는 뭔가 잘못된 것인가
아.
예.
라고 하는 그런
어.
예.
잘못된 비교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아, 우리 부부는 왜 노래를 이렇게 못하나?
아하.
뭐 이런.
뭐 그렇죠. 괜히
<laughs>
어.
쓸,
네.
음.
쓸데없이 자기 부부를 한탄한다든가 이럴 수도 있단
예.
어, 진짜 그러네요.
말이죠.
나는 진짜 트로트가 좋아서 막 이걸 부르고 싶은데
네.
아?
저 사람은 뭘 그렇게 자기가 고상하다고 클래식 졸려 죽겠네 막 이러면서.
그렇죠. <laughs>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어.
그렇죠, 진짜.
그렇죠. 그게 결코 잘못된 게 아니고 그 사람들의 조합과 나의 조합이 다르다는 거죠.
아.
그렇죠.
네네네.
조금 오늘도 말씀하셨지만 그 칠십억 분의 일에 곱하기 또 칠십억 분의 일이 만나서 그 다른 굉장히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조합이지 않습니까?
그런 유일한,
음.
네.
유니크한 그런 조합이죠.
그렇죠.
음.
내 아내는 거기 내가 봤던 그 그림상의 그 아내가 아니고 또 내 남편도 그 남편과 전혀 다른 그런 상황과 가족관계와 이런 걸로 자라는 사람인데
음.
네.
그거를 똑같이 되리라고 기대한다는 거는 참 잘못된 거죠.
정말이에요.
그렇죠.
네.
자라온 환경이랑 뭐 성격, 뭐
그렇죠.
음.
친구 관계, 자녀, 뭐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사람들이
네.
그거를 비교하면 안 되네. 어.
네.
바보같이 그걸 보고 부러워하고 왜 우리는 저렇게 못해?
안 되나.
막 이렇게 불평할 수가 있죠.
네, 네. 그래서 오늘 꼭 드리고 싶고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말이 뭐냐면 남의 잣대로 우리 부부를 판단 비교하지 말자.
그렇구나.
네.
아.
또 나의 잣대로 남의 부부를 비교 판단하지 말자.
네.
어.
그
이게 참 뭐, 뭐 어려운 말 아니지만 굉장히 우리가 많이 실수하고 있어요. 네, 살아가면서.
음.
그렇죠.
근데 보통 이렇게 부부 동반으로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모임 갖다
네.
네.
보면 집에 와서 꼭 싸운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바로 요런 문제인가 봐요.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경우가 있죠. 친구랑 이제 뭐 술을 뭐 이 차까지 마시고 밤에 그 친구네 집으로 쳐들어갔는데 그 아내가 상냥하게 술상을 또 봐주면서 상차는 우리 집에서 하세요. 딱 이러는 걸 보면서 너무 그 친구도
부럽겠다.
부럽죠.
부러웠단 말이죠. 근데 우리
어.
어.
마누라는 어 내가 친구 데리고 오는 것만도 이제 질색을 하는데 그러면 막 이제 한탄을 하지만 어떻게 아냐고.
어.
그 친구는 밤에 술 친구들 다 보낸 다음에 밤새도록 벌쓰고 빌었는지 어떻게
그,
어, 그,
알아요.
그 모르는 거예요.
모르지, 우리는.
모르죠, 그거는요.
예.
아니 또 남 앞에서 굉장히 와이프한테 소프트하게 하는 남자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면은 아우 당신은 정말 남편이 너무 소프트하고 그래서 너무
음.
어, 예.
좋겠다. 그랬는데 어 정말 뜻밖의 답 어떤 그 아내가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 너무 당신은 너무 좋겠어. 남편이 소프트해서 그랬더니
어.
음.
그 아내가
그거 하는 얘기가
음.
뭐라 그런 줄 알아요?
어, 어, 그럼
뭐라고요?
네가 데리고 살아봐.
어, <laughs>
아, 그런
어.
그 그렇게
얘기 많이 들어요.
그러더라고요.
네.
부부 사이에.
네, 데리고 살아봐. 갖다 데리고 가서 살아봐.
음,
데리고 와서
뭐.
음.
살아봐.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 계세요. 저 주위에도 계신데 남들 앞에서는 굉장히 자상하고 착한 남편이자 아빠인데 돌아서 가족끼리 또 안 그렇다고.
네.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어,
꼭
무뚝뚝하고 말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음.
어.
거죠.
그러니까 그럴 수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겉으로만 봐서 뭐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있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걸 비교의 대상으로 삼으면 안
대입할 수는 없죠. 그렇죠.
그렇다.
된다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하네요.
음.
비교를 하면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애나 어른이나 비교를 하면 안
그래,
네, 맞아요.
되네요.
맞아요.
예.
특히 그런 부부 문제.
이런 얘기 한번 저 들어볼게요. 이제 딸네 집에 갔어요. 이제 어머니가 딸네 집에 갔는데 사위가 부엌에서 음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네네.
그러면서 이제 뭐 어머니 오셨다고 새로운 뭐 요리 해드린다고 딱 하고, 그 다음에 저녁 먹은 다음에 딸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같이 뭐 얘기하시라고 그러면서 과일도 같이 드시면서 텔레비 보시면서 얘기하라고 그러다가 애가 우니까 그냥 벌떡 일어나가지고 가서 기저귀도 지가
네.
어, 사위가요?
갈고. 어, 사위가.
어, 좋은
어머, 어머, 어머.
그러니까 이게 어머니가, 예, 너 참 시집 잘 갔다.
남자네. 네.
정말 저런 신랑이 어딨니 요새.
음. 음.
네.
그러면서 처음부터 저 친구는 인상이 좋았어. 막 이러면서 이제 기분 좋았어요.
네, 예.
네네.
근데 이틀 있다가 이제 자기 아들 집에 갔어요. 근데
네.
예.
아들 집에 가다 갔는데 아들 놈이 그래서 부엌에 들어가 있어. 집에서는 한 번도 부엌 근처에 오지도 않던 놈이.
어, 어, 어,
그러면서 거기서 뭐 밥을 하고 있고, 며느리는 저기 앞에서 아, 자기야 나는 오늘 이거 드라마 꼭 봐야 되는 시간이야. 그러면서 텔레비 앞에 꼭 붙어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이제 아들이 밥을 다 차리고, 그러고서 이제 그 다음에 밥 먹고 나서 이렇게 있는데 애가 울고 그러니까 어 자기야 나 오늘 뭐 허리가 아파가지고 꼼짝을 할 수가 없네.
예. 예.
그러니까 뭐 아들이 가서 주섬주섬 저기 애 기저귀를 갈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제 어머니가 저런 등신 같은 놈을 낳고 내가 미역국을 먹었나.
어.
근데 이야기에서 보세요.
어, 맞아. 예.
똑같은 건데.
똑같은 소 자상한 신랑이고 가사일을 잘 도와주는
예.
어.
남편을 보고 있는데 그 어머니라는 분이 자기 입장이
네.
장모 입장이죠.
친정 엄마일 때의
어.
그렇죠.
음.
입장과 그다음에 어 장
장모 입장. 장모 입장하고
아.
네, 그렇죠.
시어머니 입장이네요.
또 그다음에 시어머니가 됐을 때 입장에서 어떻게 그렇게
음.
음.
해석이 틀리냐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 따라서 그냥 획획 정반대로 바꿔질 수 있는 그런 얘기를 우리가 무조건 받아들일 수 없고 나도 무의식 중에
음.
아하.
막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그런 일들이 아주 그 부부들한테 그, 그 어머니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들한테 이 등신 같은 놈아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잡혀갖고 살면
<laughs>
음, 음, 음.
어떻게 막 이러면서 뭐 막 퍼붓겠죠.
음.
그러면 그 아들도 괜히 잘 하다가 내가 뭔가 바보가 됐나 이러면서 이제 기분이 안 좋고 그 집안에 내전을 일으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진짜 그 어머니의 그 편견하고 그
망가뜨리는 거예요.
음.
이기적인 그런
네.
음.
느낌, 그런 것 때문에 정말 그 집안이 갑자기 평화로운 집안이
그렇죠.
그럼 네.
갑자기 그럴 수가 있죠. 그렇게.
아, 너무 공감된다.
네. 정말 그 부모 된 사람들은 절대로 뭐 우리 땐 이랬네, 뭐 우리 땐 저랬어.
네.
아, 많이.
그 며느리 보면서
음.
예, 예, 예.
특히나, 네, 저도
아.
음, 음.
진짜 많이 지금 겪는 그런 상황이지만 자기들의 기준을 꼭 다음 세대에다가 그렇게 꼭 들이대려 그래요.
맞아요.
그죠?
요즘에 꼰대라 그러잖아요,
네, 글쎄
그러면 자꾸
꼰대.
말이에요.
그러면 자식들이 자주 보고 싶지 않아요.
예. 예. 아니, 처음에는 좀 이렇게 사실 우리랑 다르니까 좀 놀래기도 하고 좀 이렇게 말해주고 싶지만
그렇죠. 음. 음.
네.
음.
사실 꾹 참아요. 저도 그런 일이 있어요.
어.
우리는 애 키울 때 보면은 애기 젖 먹이고 뭐
음.
네.
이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애 좀 그냥 같이 데리고 자잖아요.
네.
밤에 울거나 그러면 배가 고파서나 울었지.
네네네. 음.
음.
근데 애를 딱 먹이고 나면 그냥 칼같이 그냥 애를 딱 갖다가 누이더라고요.
다른 방에,
다른 방에
아.
애그 방에.
혼자.
어. 안 자는데요?
그리고 아, 뭐 혼자 울다가 지가 다 자게.
근데 네. 근데 애가 울어요. 근데 어떨 때 또 자고 일어나면 우린 가서 또 금방 안고 이러는 버릇이 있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우리 침대에 뭐 데리고 와서
음.
네네네.
재우든가. 그런데 악착같이 그 부부가 같이 시간을 재는 거예요.
딱 정해서 훈련을.
어, 애가 얼마큼을 울면은 그 안에 자면은 다시 자는 거고 그
음.
아.
이상을 지나면 이제 그 다음 액션을 취하지.
음.
아.
하여튼 그렇게 규칙적으로 애들을 키우는데 그게 저는 굉장히 불편했어요.
네.
처음에는 어.
근데 어디서 들었는데 그렇게 또 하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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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근데 애가 이제 그런 애가 지금 점점 두 살 뭐 이렇게 커가니까 낮잠 자는 시간도
네.
자, 그렇죠.
정확히 두 시에서 세 시.
아. 어, 그렇지.
아주 규칙적으로.
또 저녁에도 딱 일곱 시에서 저녁 여덟 시지.
음.
여덟 시에 자서 아침 일곱 시에 정확히 일어나.
음. 네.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정확한 습성이 또 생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뭐 이랬다 저랬다 그런 거
어?
음.
진짜
말하고
네,
어, 내 말하고
싶지만.
그렇죠.
싶지만 꾹 참고 있으니까 저도 진짜 또 그런 아 애들이 저런 노하우가 또 생기는구나.
네. 예.
그래서
배우기도 해요.
그럴 때 어르신께서 이렇게 아유 애가 우는데 왜 놔두니 이렇게 안아주고 그러면 또
예.
음.
며느리나 아들이 아 놔두시라고 애 손
그렇죠. 이제 그런
불편해하죠.
탄다고 막
그
그렇죠.
예,
어, 맞아,
그렇죠.
어머니 때
맞아.
예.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 갈등이
갈등이
맞아요.
생기거든요.
생기는 거예요.
예.
저희도 겪어봐서 그걸 똑같이 제가 공감을
맞아요.
그러지 그
아니
하는데 예.
어.
그러니까
저도 맨 처음엔 가가지고 참 불편했어요. 아주 그게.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애가 하나 둘 셋이에요 지금.
어우.
근데
응, 응.
<laughs>
<laughs> 그러니까 걔네 둘이 그 부부가 자기네가 그 화합해가지고 그렇게 애- 애들을 키우니까 또 그
어. 음. 음. 음.
네네네.
저기.
나름대로 규칙적인 애들이 되더라고요.
음.